천구백칠십칠 년 개설된 동래 서원시장 주변 곳곳에도 먹거리가 넘쳐납니다. 그중 오늘은 아주 실속 있고 운치 있는 횟집 한 곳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횟감도 재밌는 집이고 천장이 낮은 다락방에서 한 잔 기울일 수 있는 낭만도 간직한 곳입니다. 일 차를 여기 횟집에서 하시고 나면 뭔가 헤어지기 아쉬울 수도 있는데 추워질수록 아주 제격인 이 차 술집도 준비했습니다. 이 두 곳을 이미 아시는 분들은 저를 미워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부산 그 알려주고 싶지 않은.
하지만알려줌 너에게 모두 숨겨둔 비밀 다 공개할게. 알려주고 싶어 궁금한 그거 지금 바로 시작해. 하지만알려줌.
자, 여러분, 오늘은 동래 서원시장에 왔습니다. 전국에서 부산 사람들만큼 횟집에 대한 기준이 높은 사람들이 있을까 싶은데 오늘 소개할 집의 장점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보자면 쓸데없는 찬들 말고 해산물을 잘 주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제주수산입니다. 이곳에 자리한 지는 칠 년이 된 소박한 횟집이지만 사장님께서는 경력이 이십오 년이 넘은 베테랑이십니다. 서두에서 언급했듯이 여긴 다락방이 있는 횟집입니다. 저는 이 다락방에서 즐거웠던 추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추억은 바로
보세요. 이렇게 쭉 뜯어보세요.
생신날 돈을 뽑으시면서 이제껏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웃음을 짓고 계시는 영상 속 아버지와의 추억입니다. 제주수산은 테이블이 많지 않은 횟집인데 오늘은 방에 자리가 있어서 조심조심 내려왔습니다. 이날은 세 명이 모였던지라 모둠의 대자로 주문했습니다. 횟감은 시즌별로 구성이 당연히 달라지지만 수조의 돌돔뿐 아니라 열기가 있어서 바로 흡족했습니다. 사실 열기는 겨울 횟감인지라 조금 더 기다리셔야 합니다. 제가 추워질 걸 대비해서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산낙지와 전복회가 등장하면서 제주수산의 장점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바로 짠을 해줘야 됩니다.
먹어도 되나 이거?
냉큼 전복 내장을 먹고 있으면 곧이어 개불과 멍게도 연이어 도착합니다. 요즘 횟집에서 개불을 잘 안 줍니다. 해삼도 나오고 산낙지 숙회도 등장합니다. 주당분들은 이 해산물만으로도 인당 소주 한 병을 마셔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쓸데없는 찬들이 없고 해산물이 쏙쏙 제공되는 횟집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시그니처라고 생각하는 소라 부추무침도 나왔습니다. 저는 이런 찬들이 바로 업장의 창의성이라 생각합니다. 참기름을 아주 좋은 걸 쓰고 식초 사용량도 적절하고 중간중간 소라에도 씹히는 이 맛은 누구라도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낙지를 씻고 있으면 전복찜도 내어줍니다. 지금까지의 영상만 보셔도 쓸데없는 찬들 말고 해산물이 잘 나온다는 제 말이 빈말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메인회가 등장할 차례입니다.
와.
자, 이거 부위 한 번만 이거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건 참가자미.
네.
요건 열기.
열기, 중간이 열기.
어, 요는 우럭. 요는 돌돔.
아, 우럭. 아, 돌돔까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는 걸 했습니다.
네. 와, 고급 어종으로만 나왔네.
예.
이날의 횟감 구성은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가자미, 열기, 돌돔, 이거 뭐랬더라?
우럭. 우럭.
우럭. 먹어보자. 자연스럽게 먼저 열기에 손이 갔습니다. 한 점에 한 잔입니다. 돌돔, 돌돔은 뭐 보나마나 맛있지. 많은 분들이 씹을수록 고소하고 살짝 기름진 돌돔을 아주 좋아하시지만 오늘은 돌돔보다 열기가 더 맛있네. 이날은 열기의 맛이 돌돔보다 더 진했습니다. 길쭉하게 썰어낸 참가자미도 얼른 한 점 해봅니다.
길쭉길쭉하게 많아. 맞지?
음, 맛있다. 이날의 사장님의 칼질을 보면 살짝 투박한 듯 횟감을 좀 굵게 썰어낸 측면이 있었는데 경력이 오래되신 분답게 원물의 사이즈를 감안해서 부족할 수 있는 맛과 향을 고려했지 않나 싶었습니다. 아까 언급했던 소라 부추무침을 제법 많이 넣고 회를 한가득 넣고 크게 한 쌈 해봅니다. 열기, 아, 오늘 열기 맛있다.
어, 여기 맛있다니까. 내 요즘 해조리 내가 뭐
음, 열기 맛있습니다. 소주를 한 잔 하지 않을 수 없는 맛입니다. 요즘 시대에 인당 삼만 원이란 가격에 나름 고급 어종을 먹고 여덟 가지 해산물을 먹을 수 있으니 이 횟집을 한 번씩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매운탕도 시켰는데 큰 냄비에 듬뿍 담아줍니다. 횟집에서 웬만하면 매운탕이 맛없기 힘들다고 생각이 들다가도 한 번씩 뒤통수를 맞게 되는 걸 감안해봤을 때 이곳의 매운탕은 그냥 입에 착착 감깁니다. 아, 맛있네.
제비가 박살난다. 존나 부드럽다. 수제비 이리 부드럽지? 수빈아.
아이, 매운탕 맛있다. <laughs> 맛있네.
네.
아마도 여기를 아지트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두꺼운 수제비를 크게 좋아하지 않는데 매운탕에 들어있는 수제비도 넓게 펴서 얇은 스타일이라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물이 물이
수제비도 부들부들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거의 막 팍팍 다 끌고 먹네. <laughs> 기억해두시면 아주 좋은 횟집이라 생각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네, 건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장소로 가봅니다. 제주수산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바로 오뎅순이입니다. 벌써 구 년차에 접어든 술집인데 친절하신 부부 사장님이 계신 곳입니다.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고 있는데 따끈한 스지 오뎅탕이면 속을 풀어주는데 특효약일 겁니다. 여긴 그저 그런 오뎅탕집이 아닙니다. 실내를 가득 메운 손님들이 그 증거입니다. 메뉴판을 보면 비단 이 차로만 좋은 게 아니고 여기서 일 차를 시작해도 충분하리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곳의 스지오뎅탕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황태 육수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알싸한 파의 맛과 구수한 황태 육수에 오뎅의 감칠맛이 아주 잘 스며들어 있습니다. 스지와 아롱사태도 꽤나 푸짐하게 들었습니다. 스지 볶음을 시키시면 먹다가 볶음밥도 해드실 수 있고 메인을 시키고 난 뒤엔 맛보기 아롱사태 냉채를 시켜 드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한때 부부 사장님께서 운영이 힘드실 만큼 어려움도 있었지만 결국 사람들은 이 뛰어난 육수의 맛과 들어있는 스지의 넉넉함에 반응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뎅순이를 여러 번 방문했습니다. 이날은 친구들과 이 차를 가면서 촬영을 하지 않았기에 와이프랑 방문했던 영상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살짝 민폐스러울 수도 있지만 술을 마시지 않고 밥을 먹으러 갔었습니다. 다행히도 자리가 있었던 날이라 친절히 대해주셔서 마음 편히 후다닥 먹었습니다. 그렇게 받았던 배려 덕택에 술과 함께 먹었던 맛보다 훨씬 뛰어난 맛이 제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동래 서원시장에 오실 일이 있으시다면 일, 이 차 코스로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부산 그 알려주고 싶지 않은 진짜 맛을 찾아서 떠나볼까. 햇살 가득 머금은 숨은 맛집, 혼자만 알기엔 너무 아까워. 푸른 바람처럼 가볍게 떠나자. 골목길 따라 찾아낸 그곳, 그곳 소박한
하지만알려줌.